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인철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좋죠. 야외에서 이렇게 개인 매물 차량을 한 대 촬영을 할 건데요. 굉장히 좋은 차량이니까 영상 꼭 집중해서 지켜보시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현대자동차의 포터2 더블캡 초장축 슈퍼캡 플러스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4년식 19만 킬로 탄 오토 차량입니다. 일단 저와 같이 외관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개인 매물 차량이기 때문에 따로 뭐 상품화 작업이 이루어지지는 않았어요. 뭐 광택이라든지 세차라든지 이런 부분이 아직 돼 있지 않기 때문에 외관은 살짝 더러울 수 있기는 하지만, 일단 전체적으로 살펴봤을 때는 외관만 더러울 뿐이지 뭐 어디 찌그러지거나 뭐 흠집 나거나 이런 부분은 아예 없는 차량이고, 전면부도 같이 살펴봤을 때처럼 지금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어서 앞쪽 헤드라이트, 아래쪽 안개등 살펴보게 되시면은 어디 깨지거나 습기, 스크래치 부분 아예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어서 운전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살펴보실게요. 앞쪽 휀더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일단은 이 차량 제가 19만 킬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지만 사고도 없는 차량이고 외관 상태, 포터를 굉장히 험하게 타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전 차주분께서는 정말 애지중지 관리를 하면서 타셨어요. 제가 이따가 들어가서도 다 말씀드릴 거지만 정말 관리를 잘하셨던 차량이기 때문에 외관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고 이런 문콕 방지 보기 힘든데 이런 것까지 싹 작업을 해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앞쪽 타이어 살펴보게 되시면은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90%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앞뒤 타이어 교환하신 지도 전부 얼마 안 됐다고 해요. 그리고 타이어도 거의 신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앞쪽 휠캡도 살펴보게 되시면은 이쪽에 미세한 흠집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뒤쪽 휠 타이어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도 약 90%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뒤쪽 휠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는 미세한 스크래치가 있었는데 뒤쪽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어서 적재함이 지금 아마 눈에 가장 많이 띄실 거예요. 지금 이렇게 공구 박스 두 개가 들어가져 있는데 일단은 이거 같이 포함해서 판매를 하신다고 하는데 이거를 안 쓰실 분들은 그냥 떼시기만 하면 돼요. 이게 지금 볼트식으로 체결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갖고 안 쓰실 분들은 이제 볼트 풀르셔갖고 그냥 내리기만 하면 되는 차량이고, 쓰실 분들은 그대로 가져가서 쓰시면 되는 차량이고, 그리고 이제 뒤쪽에 있는 적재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이런 라인과 그리고 이쪽 후면부에도 이게 쫙 붙어 있는데 여기에 이제 불이 들어와요. 왜? 불법은 절대 아니고요. 이제 왜냐면은 이제 이렇게 잘 안 보일 수가 있으니까 높은 차들도 보기 편하게 이쪽에 이제 뭐 방향 지시등이라든지 아니면 브레이크 등 이런 게 이쪽에 다 나오는 차량이고, 그리고 가운데 보면은 지금 또 이렇게 구멍이 두 군데 뚫려 있죠. 네, 보시면은 하나는 후방 카메라고 하나는 블랙박스예요. 이 차가 블랙박스가 지금 4채널에 달려 있는데 뒤쪽에는 이제 화면이 안 보이다 보니까 전 차주분께서 여기 이렇게 구멍을 뚫어 가지고 따로 배선을 따서 네, 사용을 하시는 거니까요. 요것도 만약에 이거를 떼어내시더라도 따로 그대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아래쪽도 전반적으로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조수석 쪽도 살펴보게 되면은 운전석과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깔끔하기는 해요. 그렇지만 굳이 단점 아닌 단점을 찾자고 하면은 지금 이쪽에 보시면은 약간의 이제 칠이 벗겨질랑 말랑하는 그런 상태인데 이 부분 제외하고는 나쁘지 않은 외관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일단은 2열 공간을 먼저 한번 보실게요. 2열 공간 보시면은 이제 전 차주분께서 시트 더러워지는 게 싫다고 하셔갖고 방석까지 이렇게 다 깔아놨고, 그리고 이제 뒷좌석 앞에 보시면은 이렇게 공구 박스 이렇게 다 설치를 해 놓으셨어요. 이것도 탈부착이 따로 가능하고요. 쓰실 분들은 그대로 사용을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뒷좌석 아래쪽 시트를 하게 되면은 이제 원래 배터리가 보통 여기 안 들어가잖아요. 그래갖고 이쪽 보시면은 이제 보조 배터리를 따로 달아 놓으셨어요. 그래갖고 방전될 일도 없으니까요. 뭐 방전 걱정도 아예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차량 안쪽에 탑승을 했고요. 차량 키는 이렇게 생긴 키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일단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네, 이렇게 시동 소리는 굉장히 우렁차게 잘 걸리고 있고요. 우선 전체적으로 살펴봤을 때 여러 가지 막 지금 이런 것도 막 보이실 거예요. 요거는 나중에 설명하도록 하고, 우선 차량 키로수 한번 살펴보게 되시면은 18만 9,590km 탄 약 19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어서 스티어링 휠 살펴보게 되시면은 뭐 특별한 기능은 없지만 이제 전 차주분께서 뭐 요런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요런 이제 커버까지 싹 씌워 놓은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앞쪽부터 살펴보게 되시면은 우선 이제 하이패스 룸미러를 따로 이제 장착을 해 놓으셔갖고 하이패스 기능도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여기 붙어 있는 거 같은 경우에는 포터 차량이 지금 이 차가 블루투스가 기능이 없는 차예요. 그래갖고 사제로 블루투스를 이제 달아 놓으셨는데 요걸로 이제 연동을 하면은 아래쪽에서 노래가 나오는 그런 시스템이고요. 그리고 여기 앞쪽에 보게 되시면은 지금 내비게이션 두 개가 장착되어 있는데 이거는 그냥 뭐 편하신 대로 쓰셔도 되고 필요 없으시면 제거를 하셔도 되고요. 조수석 쪽 이제 앞쪽에는 이제 4채널 블랙박스가 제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좌측 우측 화면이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는 차량이고, 앞뒤 블랙박스 카메라는 여기서 확인을 하시면 되는 차량이고요. 밑으로 내려와서 센터 fascia 쪽 살펴보게 되시면은 뭐 포터 같은 경우에는 뭐 옵션이 많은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따로 설명할 부분은 없는데, 일단 지금 여기 이제 on off 버튼이 이제 들어가 있는데 이게 뭐냐 하면은 이 차량이 이제 도로공사에서도 이제 사용을 했었던 차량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요거를 키면은 여기 아래쪽에 이제 버튼들이 들어가져 있는데 여기서 이제 램프를 뭐 켜고 끄고 할 수도 있고, 여기 있는 버튼들을 눌러가지고 막 삑삑 소리 나게 해가지고 막 비켜주세요, 요런 이제 안내가 나오는 그런 기능이 들어가져 있는데 요거는 만약에 사용하시지 않을 거라고 하시면은 그냥 그대로 제거만 하시면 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공조 시스템 버튼 들어가 있는데 1단부터 4단까지 에어컨 조절하시면 되고요. 뜨거운 바람, 차가운 바람 제가 모두 나오는 거 확인한 차량이니까요. 공조 시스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오토 차량이다 보니까 이렇게 오토 기어가 들어가져 있고요. 지금 내부에도 뭐 기능들이 상당히 많은데 일단 가운데만 봐도 지금 이렇게 뭐가 딱 들어가져 있죠. 수납함이에요. 네, 수납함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가운데 좌석을 안 쓰실 분들은 여기 안에다가 이제 수납함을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되고, 가운데 좌석 쓰실 분들은 똑같이 요거 자체만 탈거를 하시면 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후진기어 넣게 되면은 양쪽으로 이제 후방 카메라가 다 나와요. 이제 이쪽에 있는 거는 상단 같고 이쪽에 있는 건 뭐 하단 같이 뭐 보이기는 하는데 이렇게 후방 카메라도 양쪽으로 다 나오기 때문에 뭐 후진하시다가 뒤가 안 보인다고 부딪히실 일은 전혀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내 같은 경우에도 뭐 정말 사소한 거긴 한데 뭐 요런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요렇게 빨간색으로 막 깔맞춤도 이렇게 좀 하셨어요. 그래갖고 굉장히 좀 세련된 포터 같지 않은 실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여기 위쪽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지금 이거는 이제 보조 배터리 들어있는 차량인데, 여기 앞에가 이제 운전석 쪽에 있는 게 메인 배터리, 그리고 이쪽에 이제 나오는 게 보조 배터리인데, 보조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시동 걸면 자동으로 충전이 되기 때문에 네, 요거는 뭐 따로 뭐 보실 필요는 없는데 요런 기능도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내부 옵션 같이 살펴보셨고요. 이제 내려서 마지막 총 정리해 드릴게요. 포터2 더블캡 오토 차량 같이 살펴보셨는데요. 이 차량 일단 뭐 포터 매물 굉장히 많아요. 그냥 이렇게 찍는 거라고 하면은 메리트가 없을 거예요. 그치만 이 차량 제가 영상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개인 매물로 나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판매를 할 거고, 그리고 저희가 직접 두 눈으로 차량 상태로 확인했기 때문에 관리가 너무 잘 돼 있다는 점, 이 부분을 가장 강조하고 싶고, 뭐 블랙박스 4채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이제 포터 같은 경우에는 뒤에 짐을 많이 싣고 다니잖아요. 그래갖고 판스프링 옛날에 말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전 차주분께서 판스프링도 이제 따로 보강을 해 놓으셨어요. 캠핑카에 들어가는 무슨 판스프링이라고 하는데 그거까지 따로 추가적으로 장착을 해놨기 때문에 고객님들 뭐 타시면서 문제 되실 거, 돈 들어가실 거 정말 하나도 없는 메리트 너무나도 넘치는 차량이니까요. 포터 차량 찾고 계셨던 분들은 이 차량 꼭 놓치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카카오톡 메시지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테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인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